계속 먹기만 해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뭘 할 수가 없네.
근데 여기 봐봐, 엄청 멋있어.
근데 다음번에도 저녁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여기 커피 먹는 데서 시간을 좀 많이 때워야 될 것 같아요.
너무 hot place만
내가 내 친구 애한테 보여줬더니 여자애한테 내 친구 여자애한테 보여줬더니 완전 초보자 수준이네 이렇게 답이 왔어.
어. 완전 좋아. 어.
<laughs> 와우, 여기 카페 대박인데? 수영장, 아 수영장 맞네. <laughs> 디제이도 있고. 이야, 미끄럼틀도 있네. 아, 근데 물로 이어지는 미끄럼틀은 아니고. <laughs> 여기가 수영장을 주변으로 길게 둘러싸이는 카페네. 아, 근데 여기 다 어, 젊은 애들, 여자애들만 오는 데인가 보다. 다 빵 쪼가리만 파네. 먹을 게 하나도 없네.
코코넛 라떼. 어. 너 코코넛 라떼지? 어. 그다음에 one 아이스 아메리카노. 그다음에 어, not 카페인. Not 카페인. 카페인 없는 게 뭐야?
Is there caffeine free? Caffeine free.
아, 카페인? 저기 있다. 앉아 사람들 나? 있는 거 같아. 나 눈 감았어?
Here? 어, two?
One more.
어.
미니 아빠 여기 두 개.
오케이, thanks. 사진 찍으려고 올라간 거야. 어,
아, 누가 찍고 있다고.
어, 어, 찍고 있어.
진짜 건너편 드세요.
아, 찍었습니다. 빨래 꺼주시고.
어, 네 시. 네 개야. 그냥 줘, 그냥 줘. 어.
한건 남았었지.
아니, 코코넛을 여기서 아니고 한국에서. 영희가 한 입만 뺏어 먹을래. 头发拨一下这边，现在露出来可以吗？